소암기념관이 2021년도 첫 번째로 소개하는 전시는 시중유화 화중유시라는 전시입니다. 시 속에 그림이 있고 그림 속에 시가 있다는 뜻으로 중국 송나라 때의 소식이라는 시인이 당나라 때의 시인이었던 왕유의 작품을 보고 품평한 그런 말입니다. 그 왕유라는 시인은 특히 자연의 아름다운 풍경과 그 시골의 전원 풍경을 주로 주제로 삼은 자연시의 대가로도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번 소장품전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는 그런 한시와 함께 기당미술관 이중섭 미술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그런 회화 작품을 같이 선보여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아름다운 한시 작품과 함께 회화 작품을 선보이는 전시입니다.
지금 기당미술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시는 2021년 처음으로 준비한 소장품전인 비극의 모라토리엄이라는 전시입니다. 그래서 단어가 좀 어려운데 모라토리엄이라는 단어는 이제 경제학에서 주로 쓰이는 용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나라가 매우 어려울 때 나라가 지고 있는 빚을 갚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은 당장 우리가 갚을 능력이 없으니 조금 미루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시다시피 코로나19 이 상황이 길어지면서 1년 넘게 어쨌든 우리가 계속 고통스럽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비극으로 치닫기 전에 우리가 일단은 비극을 좀 유예하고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통과 좌절의 정체가 무엇인지 한번 직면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해서 전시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